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비트마인에 저는 물린 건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는 인문학적인 추론 영역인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절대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세요. 자, 비트마인에 저는 물린 건가요? 여러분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잖아요, 지금. 네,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러분 뭐 당황스러우실 수 있겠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 이더리움 한 달간 차트를 보면 어, 최고점이 육백육십만 원까지 찍었었죠. 네, 팔월 십사일 날. 그래서 요날 이제 이렇게 찍었는데, 어, 비트마인은, 어, 이, 요날, 요날 마찬가지로 칠십일 달러 고점을 찍은 다음에 지금 계속 쭉 떨어졌죠. 근데 보시면은 이더리움은 지금까지 하락률이 고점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몇 프로가 빠졌습니까? 네, 거의 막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죠. 네, 엄청납니다. 아, 빠진 걸로 따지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겠네요. 한 사십 퍼센트? 네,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훨씬 더 빠졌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생각 하실 거예요. 박하사탕처럼 나, 나 돌아갈래 팔월 십삼일로. 네, 저도 비슷한 심정입니다. 네, 뭐 테슬라가 뭐 이렇게 두 대값 들어왔다가 또 다 날라갔죠 지금. 네, 당황, 당황스럽습니다 저도. 자, 근데, 음, 왜 이러냐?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비트마인은 지금 경쟁 수준이 아니, 아니고요. 전쟁 중입니다. 전쟁 중. 네, 전쟁 중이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 상장회사의 지금 이더리움 매집 경쟁이 지금 뜨거워졌잖아요. 그래서 비트마인이 지금 또 샀어요. 또. 왜? 왜 간밤에 주-, 또 주가가 또 떨어졌냐? 또 샀습니다. 네, 계속 지금 계속 희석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그, 그 이제 급한 거죠, 비트마인도. 그래서 간밤에 지금 또 사가지고, 네, 팔월, 구월 사일 날도 사고 해서 지금 거의 이제 이백만 개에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샤프링크도 계속 사고 있고, 또 비트 지-, 디지털이라는 데도 사고 있고, 코인베이스도 있고, 알고 있는 이더, 이더질라도 있죠. 얘네, 얘네 십만 개밖에 안 됩니다. 아직 멀었죠. 그리고 이런 회사들도 지금 <laughs> 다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상장 회사만 지금 이더리움을 갖고 있냐? 예, 비상장 회사들도 지금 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추정치입니다. 왜? 얘네들은 밝히질 않거든요. 대놓고 밝히진 않아요. 그래서 뭐 이런 회사들도 뭐 만 개 정도 샀다 그러고, 이더리움 재단도 가지고 있고, 뭐 또 이런 회사들도 갖고 있는데 수치는 비공개라고 하고, 그래서 비상장 회사들도 지금 이더리움 사고 있다. 그리고 또 이거는 밝혀진 겁니다. 지금 아이피오를 준비하는 또 다른 이더리움 전략회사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더머신이라는 회사입니다. 이것도 상장할 때 또 네, 엄청나게 또 뭐 상장빔 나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여러분 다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네, 상장할 때 상장빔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얘네들 그냥 한탕 먹으려는 애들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예, 이거 또 상장한 다음에 또 막 두 배, 세 배 먹고 또 튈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포모에 절대 빠지지 마시고, 또 가서 또 도박하지 마시고, 얘네 벌써 오십만 개 가까이 모았잖아요. 네, 이게 지금 아, 삼, 사분기 때 혹은 사, 사분기 때 지금 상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뉴스가 또 있어요. 비트에서 이더리움으로 갈아타는 지금 고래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래들 투자자들이 이십육만 이더리움을 매집했다는 뉴스가 있고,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을 팔고 지금 이런 걸로 넘어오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심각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밤에 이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이제 그 미국 주식 투자, 네, 이 에디분 요 여기 채널 구독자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 뭐 새벽에 이렇게 보면은 막 많을 때는 한 만 명씩 라이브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래서 이 지금 나스닥 거래소에서 암호화폐 재무회사 감시를 강화하겠다. 예, 지금 그 암호화폐 매수 비축을 위해서 자금 조달해갖고 주가 상승을 노리는 상장기업에 대한 감시를 강화한다고 지금 공시 발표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완전하게 지금 뉴스로 나온 건 아니고 지금 뭐 이런 출처가 소문이랍니다. 소문. 그래서 뉴스가 나오면 다시 한번 전해드리는데, 어떻든 지금 이걸 통해서 계속 어떻게 보면 주가 조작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지금 한탕 먹으려는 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우리도 이거 할게 해가지고 딱 상장해가지고 먹고 빠지고 뭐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야, 이것 때문에 이거 버블이 더 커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런 감시를 지금 강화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이렇다. 네, 그래서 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비트마인은 지금 우리 주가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얘네들은 지금 <laughs> 전쟁 중입니다. 전쟁 중. 네, 그래서 이더리움이 지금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음이 급한 거예요. 하나라도 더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올라가면 또 희석해서 또 사고, 또 희석해서 또 사고. 그러니까 우리 주가는 못 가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 지금 푹푹 떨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비트마인은 아직 비즈니스 모델을 시작하지도 않았죠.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네, 이더리움 staking으로 지금 얼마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거 밝히지도 않아요, 지금. 그 다음에 뭐 DeFi 대출을 언제부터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거 밝힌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비트마인이 언제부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PER 이런 거 지금 개념이 아무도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피비알도 없고 PER도 없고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비트마인이 직접 밝힌 비즈니스 모델 현재 없어요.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다 이런 얘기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그래서 예, 어쩌면 우리는 이더리움 내러, 내러티브에 지금 중독 상태죠. 저도 중독돼 있습니다. 저. 네, 중독인 거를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중독이구나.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는 또 중독 상태에 있죠. 피터 틸한테 중독이 돼 있죠. 네, 저 마찬가지예요. 저는 피터 틸한테 중독돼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매집 경쟁에도 중독돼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일 등 하고 있잖아요, 비트마인이. 예, 그래서 야, 이거 일 등 하면 뭔가 있을 거야. 지금 우리는 그런 상태죠, 지금. 그 다음에 버블 장세에 지금 중독 상태죠. 야, 이거 뭐 아이티 버블에 비해서 이거 에이아이 버블 계속 갈 거야. 로봇 버블 갈 거야. 이거 crypto 버블 계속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만약에 버블이 꺼지면 네, 죽는 겁니다. 네, 죽어요. 네, 당장에 이제 여러분들 이거 견뎌야죠. 네. 그 다음에 고수익률의 중독 상태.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네, 제가 이거 지금 요즘에 헤지펀드 열전을 계속 읽는데 어, 연간 이백 퍼센트를 넘기면은 정말 전 세계에서 보기 드물 정도의 그 수익률을 내는 헤지펀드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고수익에 중독 상태예요. 저는.
네, 이미 저는 그걸 넘었거든요. 네, 고수익률을 <laughs> 넘었기 때문에 이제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거는 좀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 근데 엊그제 이제 제가 그 경제학 박사를 만나가지고 좀 얘기를 했었는데, 본인은 투자할 때 이제 그 목표 수익률이 육 퍼센트라는 거예요. 육 퍼센트. 네, 그러니까 시중의 이자보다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받는 육 퍼센트. 네, 그래서 저한테 목표 수익률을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제가 참 뭐라고 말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네, 왜냐면 <clears throat> 뭐 고수익률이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고수익률에 이미 중독된 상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다 그 뭐 두 배 올랐을 때 비트마인 익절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중독 상태입니다. 중독 상태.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음, 객관적이고 뭔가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아, 전 그렇다고 막 비트마인이 야 그러면 처음에 뭐 비트마인 이렇게 간다며 라는 그 믿음이 사라졌냐? 그렇진 않아요. 또 왜? 저는 중독 상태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독 상태라는 걸 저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중독 상태인 것을. 네, 저는 중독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여러분들 이 질문 되게 많이 했잖아요. 얼마 전에 영상 했을 때 이더리움이 나와요? 비트마인 나와요? 많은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이더리움을 권유를 드렸죠. 왜냐? 네, 비트마인은 훨씬 어렵습니다. 훨씬 어려워요. 네, 이더리움보다 훨씬 어려운 상, 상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비트마인 비중이 이더리움하고 칠 대 삼이에요. 네, 비트마인이 칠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저보다 더 늦게 투자하신 분들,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이더리움을 권해드리는 거죠. 비트마인 훨씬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아임스틸님께서 뭐 이런 댓글을 엊그제 올려주셨는데, 네, 이분도 네, 보유량이 사백만 개를 넘어서기 시작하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뭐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아, 저도 많은 부분 동의를 합니다. 아직 네, 목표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도 못 왔습니다. 네, 육백만 개를 모아야 돼요. 육백만 개. 근데 이제 이백만 개 될까 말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마인은 우리한테 우리 주가 신경 써줄 생각이 없어요, 지금. 네, 우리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비트마인은 무조건 육백만 개를 향해 달리는 거예요. 목표를 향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네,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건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야, 그러면 나 이더리움으로 갈아탈래. 네, 그런 분도 환영합니다. 네, 지금 만약에 큰 손해가 아니라면 예, 이, 이런 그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이게, 이게 두려우시면 이더리움을 갈아타는 걸 권해드려요. 네, 근데 뭐 저는 일단 중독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견딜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견딜 수가 있어요. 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견딜 거고요. 자, 오늘도, 어, 일 국민 일 이더리움 갖기 운동 해야죠. 그래서 오늘은 댓글편입니다. 댓글편. 댓글로 어떤 분이 뭐 가상이에요. 네, 구월 금리 인하가 발표되면 코인들도 다시 솔라나? 뭐 이렇게 댓글을 달면 저는 뭐 솔라나? 네, 바로 댓글 삭제하죠. 네, 솔라나니까.
다음 이 시간에는 미국 시장 버블론과 예, 버블에 대해, 대하는 투자의 결정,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헤지펀드 열전을 계속 읽고 있기 때문에 아, 또 아이티 버블하고 비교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때 이제 헤지펀드들이 어떻게 대응했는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그런 버블론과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